아, 시끄럽네. 시끄러워요.
뭐가 제일 나아? 수범이한테 인스타에 올릴 사진 골라달라고 할까? 제목 수범아 여기야 이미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목은 수범아 여기야 이렇게 쓴 다음에 확인. 한쪽 손이 밑으로 가서 올라올 생각을 안 해야 되는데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다리가 간지러운가 보지.
<laughs> 야, 고잉메리어 씨발 저기 가서 또 한마디 던지네. 어. 수범아 여기야. 어! 뭐야? 어? 아, 시끄럽네. 시끄러워요.
배떡 개 잘한다 나도.
어, 이 사진 이쁘네. 현지야, 수범이 존나 설레발치고 미래의 자식 이름까지 고르고 있는 것 같은데 알아서 커트 좀 쳐. 고잉메리어야, 너 나한테 왜 그러니? <laughs> 설레지 마라. 아, 방금 공지는 진짜 뭐야? 수범아 여기야. 이게 무슨 의미냐 얘들아, 진짜 이거 무슨 의미야? 아,
잘해줄 수 있을 텐데
현지 찍?
이제와 시간은 나를
디코 좀?
살짝 지쳐 있을 뿐이야.
보세요.
여보세요?
어, 어.
수범아, 사진 봤냐?
사진 뭐야? 이거 뭔데?
<laughs> 아니, 그 중에서 인스타그램에 올리려고 하는데 어떤 거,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어, 어. 첫 번째 사진 이쁘던데 그 다리 올리고 그 다리까지 보이는 아닌가?
아, 너 약간 다리충이구나.
아, 뭔 다리증이야. 아니야. 아니, 사진이 왜 이렇게 전부 다, 이거 어디서 찍은 거야, 이거?
그거? 호텔 수영장에서 찍었지. 그 첫 번째 사진이 제일 난 거 같아? 그거 올릴까, 그러면은?
어, 다, 어, 다 이쁘네요. 제일, 그- 어, 모르겠네? 아니, 이걸 왜 나한테 물어봐. 아, 이거, 이거 전부 다, 걔 다 올려, 그냥 사진.
아니, 우리가 친하니까 그러지.
어, 아, 내가 봤을 때 나는 뭐 첫 번째? 아니, 다 이쁜 것 같은데? 다 잘 나온 것 같은데?
첫 번째?
어, 괜찮네.
왜? 첫 번째가 왜?
이쁘네.
이유가 뭐야? 궁금해서. 아, 너 약간 다리충이구나.
아닌가?
야?
아, 뭐 이유가 그런 게 어딨어.
응?
아니, 그냥 다 올려. 그게 다, 그게 낫다. 다 올려. 아, 뭐 수범이 손 올려라.
이유가 뭔데?
손, 손은, 다리가 간지러워서 그러지.
다리가 간지러운가 보지. 아니,
어, 이거, 아, 연지증이 자신, 자신감 있네. 어? 어, 자신감 있네.
아이,
괜찮네. 연지증.
<laughs> 언제까지 봐.
<laughs>
아, 웃겨.
어, 어, 아, 어, 좋네. 어, 나도 좋아요 바로 눌러줄게.
그래. 아니, 왜 너는 사진을 안 올려, 근데?
바로 누르지 나는. 아, 못생긴 얼굴 올려서 뭐하노?
아, 못생겼다니.
어,
개좀 잘남.
어, 어, 아, 합방, 합방 가는 건가? 조만간. 어, 어, 깜짝 놀랐어.
해야지, 그럼.
근데 처음 봤을 때.
왜?
어, 이게, 어, 한, 사진이 오픈이 돼 있네, 많이. 어, 깜짝 놀랐지. 어,
<laughs> 너는 뭐 하는데?
나, 나 그냥, 나 현지증 사진 올리는 거 좋아요 누를 준비하고 있었지.
응. 어.
인스타, 인스타그램 언제 올리나? 이 언제 올리나 한번 대기 타고 있으려고 했지.
아, 진짜? 이미 저장한 거 아니야?
아, 아니야. 뭔 저장이야.
아, 아니야? 서운하네. 저장 안 했다고 하니까.
아,
아,
Just surrender us to the summer of love.